우리나라 철도 중 바다와 가장 가까이, 가장 오랫동안 달리는 바다열차. 동해안에는 푸른 바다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바다를 바라보며 달리는 바다열차도 있습니다. 국내 삼 대 관광열차 중 하나이자 코레일의 인기 여행 상품 바다열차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변화무쌍한 팔색조의 매력을 가진 바다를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듯 감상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바다열차라면 가능합니다. 청량리역에서 오전 일곱 시 십 분 강릉행 첫 차를 타면 동해바다의 고장 강원도 강릉에 도착합니다. 삼척에서 강릉, 강릉에서 삼척을 왕복 운행하는 바다열차. 삼척발 강릉행 열차는 여덟 시 사십 분, 정오 열두 시, 오후 네 시 십 분, 강릉발 삼척행 열차는 열 시 삼십 분, 오후 두 시 십오 분, 다섯 시 사십 분으로 매일 각각 삼 회씩 운행되고 있어 여행객들의 일정에 따라 얼마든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사랑과 낭만이 넘치는 바다의 풍경을 컨셉으로 한 바다열차. 파도와 요트 서핑으로 연출된 특실 일 호차. 사랑과 낭만, 추억으로 연출된 특실 이 호차. 피서 분위기를 연출한 일반실 삼 호차까지. 바다열차는 외부 디자인 역시 특별합니다. 강릉, 동해, 삼척을 잇는 오십팔 킬로미터의 아름다운 동해안 해안선을 달리는 바다열차. 바다열차를 타고 달리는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이용객들은 넘실거리는 파도와 드넓은 백사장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심해의 풍경을 컨셉으로 한 바다열차 내부 역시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파란색 시트에 밝고 시원한 느낌의 특실 일 호차. 바다 방향으로 고정된 서른 개의 개별 좌석은 가족이나 친지들과의 여행에 어울리며 마치 극장에 온 듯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멋스러운 특실 이 호차는 커플 좌석이 준비돼 있어 부부와 연인에게 아주 특별한 여행을 선사할 것입니다. 일반실 삼 호차는 좌석과 좌석 사이의 통로가 넓어 이동이 편한 것은 물론 바다열차 객실 중 가장 많은 좌석이 마련돼 있어 동호회 및 단체 여행의 안성맞춤입니다. 바다 위를 달리는 한 척의 요트처럼 철로를 미끄러지듯 달리는 파란 바다열차. 출발 후 잠시 후면 바다열차가 준비한 선물이 공개됩니다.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다열차의 선물, 맑고 푸른 동해바다. 측면 방향으로 배치된 전 좌석과 일반 열차보다 큰 창문을 통해 동해의 푸른 바다가 백 퍼센트 생중계되는 환상의 파노라마 열차입니다. 출발 이십 분 후 만날 수 있는 정동진역. 멋진 여행을 위한 바다열차의 세심한 배려, 포토타임. 정동진역에서의 즐거운 한때. 바다열차는 추억과 낭만을 싣고 달립니다. 직원들이 디제이가 되어 여러분의 음악 신청을 받습니다. 가족과 연인에게 사랑의 마음을 담은 사연까지 평소 하지 못했던 마음속 고백을 바다열차 디제이가 대신해드립니다. 즐거운 레크레이션 또한 준비되어 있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오엑스 퀴즈와 빙고 게임에 푹 빠져보세요. 가는 한 시간 이십 분의 시간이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바다열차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또 다른 비밀스러운 공간. 프로포즈룸은 독립된 개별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은 물론 달콤한 와인과 초콜릿, 간단한 다과까지 준비되어 있어 특별한 날, 특별한 추억을 남기고 싶은 부부와 연인들에게 최고의 시간을 안겨드립니다. 평소 마음속에만 간직해두었던 말하지 못했던 고백이 있다면 바다열차의 프로포즈룸을 선택해보세요. 큐피트의 화살이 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에 명중하도록 바다열차가 도와드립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해바다와 함께 해안선을 달리는 바다열차. 바다열차의 봄, 바다열차의 여름, 바다열차의 가을, 바다열차의 겨울. 바다열차는 사계절 내내 시시각각 변하는 환상의 동해바다를 보여드립니다.
어, 일단 지금도 바다가 보이는데요. 어, 시야가 넓어서 너무 좋고 눈도 시원하고 일탈을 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고요.
어, 앉아서 이렇게 여행하는 게 밖에 나가서 이렇게 바닷가 걷는 거보다 볼거리가 더 많은 것 같고 편하고 좋아요.
코레일의 대표적인 글로벌 명품 관광열차, 바다열차. 바다열차가 지난 시간 동안 끊임없는 사랑을 받아온 데에는 모두 이유가 있습니다. 거부할 수 없는 바다열차만의 매력을 직접 느껴보세요. 바다열차 승차권 예약과 문의는 코레일 관광개발 바다열차 홈페이지 씨트레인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전화 문의는 일오사사 칠칠팔육에서 가능합니다. 이용요금은 특실 만 오천 원, 일반실 만 이천 원이며 프로포즈룸은 이 인 기준 오만 원. 바다열차로 특별한 여행을 준비하세요.